금요일 되면 항상 나오는 게 갤럽 조사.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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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주마다 한 번씩 나오는데요. 이번에 해가지고 갤럽 조사가 뭐 보수적이긴 해요.
음, 네, 맞습니다.
실제로 보수적이긴 한데,
예, 예,
그런데 대통령 후보, 후보자에 대한 어떤 사람을 더 선호하느냐라는 데서 퍼센트가 나왔어요.
예. 음,
삼십칠 대 구오사 이이이이 일일 이렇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이제 구가 나는 여기서 참 재밌더라고요.
네.
구가 김문수입니다의 김문수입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김문수가 그 이야기 했다 그러더라고요.
예.
이준석이 따라가려고 굉장히 노력하더라.
음,
어, 그래가지고 정년 연장도 자기는 반대한다.
음,
왜? 젊은 층을 위해서.
음.
김문수가 언제 젊은 층을 위해서 했다고요? <laughs> 참.
<laughs> 김문수는 김문수입니다. 나 김문수입니다.
네.
누구요? 김문수입니다. 그, 그 사람으로 유명하죠.
경기도 지사였지 않습니까?
예, 경기도지사일 때 갑질하려고 그것도 소방대원한테.
네. 갑질하려고. 예. 네네네.
예,
소방청에다가 전화해가지고 용건을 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이름 왜 모르냐고.
예. 왜 용, 용건을 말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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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사람이 지도자가 되면 안 되죠.
네.
뭐 어떤 장 자리에 있으면 안 됩니다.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
김문수가 구 퍼센트고요.
예.
이재명 대표가 삼십칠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 예.
예. 홍준표 오 퍼센트, 한동훈 사 퍼센트, 이준석, 한덕수, 오세훈, 안철수 이 퍼센트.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이 퍼센트, 예. 이렇게 됩니다.
예.
예.
그, 근데 저희가 굉장히 관심 가졌던 사람이 있거든요.
예.
예. 다 있는데, 그래도 이, 이 사람이 있다니.
예.
이낙연.
이낙연.
예, 일 퍼센트랍니다. 일 퍼센트.
이낙연, 유승민.
유승민. 네네.
참. 이낙연은 뭐라고 나왔을까요?
<laughs> 나올지 안 나올지 아직 모릅니다.
<laughs> 어, 모르죠.
예, 예, 예.
아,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일 퍼센트라도 그래 있으니까 참 웃긴다.
네네네. 네.
음, 그런 말을 하고 싶고.
뭐, 김경수라든지, 뭐, 누- 누구라든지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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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김동연이라든가 뭐 또 뭐, 근데 없네요.
네.
예.
그 사람 이름, 이름들도 해가지고 들어가면 또 나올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음, 음,
아직까지는 전체적으로 요 다음 대통령이 산적해야 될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인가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준 사람들이 좀 없다.
네.
이재명 후보를 제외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보여준 게 없다.
그래서 아마 저는 국민들이 바- 볼 수- 봤을 때 이번에는 이재명 후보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몇 가지 이유가 있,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 탄핵 정국에서도 음. 이재명 후보가 그 법원도 많이 다니고 이런 와중에 그 사람들을 만나러 만나고 다니는 행보를 보면 다른 사람 다른 데는 다른 후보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뭐 뭐 물론 제가 잠룡이라고 해서 걔네들은 뭐 일단은 탄핵 반대한다 하고 외치고 다녔지만 돌아다니는 꼴을 보면은 거의 뭐 수준도 안 되는 사람들을 만나러 다녔거든요.
예. 네. 음, 음,
근데 이재명 대표는 국가의 비전을 위해서 굉장히 뭐 이렇게 행보가 유발 하라리도 만나서 국가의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해서도 대담을 하고 그 대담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수준 있는 대담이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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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래를 준비하는 것 같이 보였는데 거기에 비해서 딴 사람들은 아직도 정치공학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다.
예, 예, 예. 그, 그러니까 이재명 대, 그, 그 전 대표의 그 행보는 한마디로 이 국가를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 비전 제시를 위한 행보였다면 다른 사람들은 뭐라고 다녔는지 수준 낮은 그 짓거리만 하고 다녔어요.
음. 어떻게 보면 대통령 후보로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다 준비가 전혀 안 된 것 같은.
안 돼 있죠.
네.
그러면 또 제이의 윤석열 꼴이 납니다. 예, 예.
갤럽 조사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추이가 생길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제 요, 지금은 이제 초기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를 갖다가 넘지 않겠지만 오십 퍼센트가 넘는 후보도 시간이 지나면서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네네네. 네. 예, 예, 예. 네네네.
갤럽 조사 보면서 선거를 국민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지지 기반 또는 자기 정치 행보를 위해 가지고 대통령 선거를 이용하려고 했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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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옛날에 보면 뭐 그거 있지 않습니까? 막 해가지고 공중부양했다고 하는 사람도 대통령 선거에 나오고, 그리고 나서 돈, 예, 예, 예.
아, 뭐, 뭐, 스님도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 예, 예, 예.
돈 엄청 많이 벌었다고 이야기하던데.
예, 예, 예. 뭐, 관심법 당인가 뭔가.
네네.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게 선거가 그냥 그런 정도가 유쾌함을 주는 정도로 끝났으면 좋겠다.
예, 예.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이제, 음, 음,
그렇지 않고 국민들에게 심각하게 막말과 거짓말과 상대방 후보 헐뜯는 것으로 시간을 보내면서 말 안 되는 그런 공격을 하는 대통령 선거가 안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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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제 시작했으니까 지켜봐야죠.
네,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